말씀해 주신 대로 그 몇 개의 직업군 같은 경우는 아직 리마스터를 언급하셨던 그런 직업군은 들어가지는 않았습니다만 좀 이거는 너무 요즘의 흐름하고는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좀 바뀌었으면 좋겠는데라고 느끼시는 분들의 글들이 좀 올라오고는 있어요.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말씀해 주실 부분이 있을까요 혹시? 이런 구조적인 부분에 대해서?
네, 뭐 뒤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 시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. 우선 그런 구조적인 문제들은 저희가 뭐 꼭 리마스터라는 이름으로 나가지 않더라도 정말 잦은 빈도로 좀 고치려고 해요. 그러니까 저희가 되게 오랜 시간 뭐 모험가 리마스터 업데이트를 준비하면서 밸런스 패치라는 이름으로의 업데이트를 안 한 지가 좀 된 것 같은데 사실 지금까지는 이제 저희 뭐 신규 입사하신 분들의 실력을 좀 늘리고 그리고 모험가 리마스터가 14개나 하다 보니까 이제 사실 작업적인 측면에서 적은 양은 아니었거든요.
아, 네네.
그러다 보니까 조금 호흡이 좀 많이 늦어졌던 것 같아요.
네. 네.
하지만 사실 모험가 리마스터 하고 난 다음부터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충분히 더 빠르게 개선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이게 리마스터라는 이름이 아니더라도 매달 업데이트에서 그런 구조적인 부분에서 쉽게 개선할 수 있는 부분들은 바로바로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니까 왜 이런 질문을 드리냐면 지금 채팅창에도 거의 그 살려줘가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. 네, 네, <laughs> 누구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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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거 좀 살려줘. 이런 내용들이 좀 많이 있는데 언급하신 것처럼 그때까지 뭐 꼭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중간중간에 이게 구조적인 이런 안타까움을 느끼고 있는 그 직업군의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좀 이야기를 해주시겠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려주시면은 여러분들의 그런 의도에 대해서 충분히 반영된 업데이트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좀 드네요. 그러면
이제 없으면 너무 불편한 util들이 사실 좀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예를 들면은 이제 뭐 bind, 그 다음에 스탠스, 그 다음에 뭐 윗점 이런 거.
위점,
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최대한 평준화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평준화한다는 게 어떤
그 다음에 이제 그 윗점 말씀드렸죠.
예, 위점.
윗점도 뭐 사실 이번에 모험가 리마스터 때도 윗점은 많이 개선이 됐어요. 근데 모험가 말고도 다른 직업들 중에서도 이제 윗점이 없는 직업들이 꽤 있거든요. 근데 저희 요즘에 이제 사냥터가 되게 넓고 좀 상하 이동이 되게 잦아요.
예.
그런 상황에서 이게 윗점이 없으면 사실 오랜 시간 사냥하기 되게 힘들거든요. 물론 그러니까 뭐 윗점 비슷한 스킬들, 뭐 일리움처럼 이렇게 막 날아다닌다거나 이런 스킬들이 있는 직업 말고 정말 순수하게 상하 이동기가 없는 직업들은 좀 사냥하기가 많이 힘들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좀 윗점은 좀 보편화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던 내용들은 좀 이번 다가오는 밸런스 패치에서 좀 최대한 진행을 하려 하고 있고요.